주꾸미, 갑오징어, 백조기, 문어, 광어, 우럭, 농어, 도미, 서해 바다의 모든 어종 무창포에서 다 잡아가. 안녕하세요. 무창포에서 어, 낚싯배와 그 낚싯배 선단을 운영하고 있는 지선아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낚싯배를 선장이에요?
예, 여자, 무창포 최초 여자 선장입니다. 네, 노래하겠습니다. 낚았다 낚았어 잠을 자고 일어나 낚싯대 들고서 서쪽 햇살 받으며 바다를 나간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마리만 잡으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마리만 잡으면 나 시집도 가야지. 낚았다 낚았어 얼씨구 저씨구 지화자 조씨구 헤이 박수! 용왕님의 도움으로 두 마리나 얻었.
자, 이 노래는 안 돼. 이거 원래 이제 신받다 아니야. 노래를 막 바꿔서 부르면 안 되지. 음. 노래를 이게 원래 신받다로 이제 그 심의가 난 노래인데 이거 마음대로 바꿔서 부르는, 제가 이거는 이제 자, 재미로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건 괜찮은데 진짜 부를 노래는 이제 제대로 된 노래 불러. 빈손을 불러보든지 그러면 얼굴 보여주고 안경 벗고. 음. 아니 이제 여자 선장이 되니까 이제, 이제 복장이 이건데.
얼굴 벗으면 더 이뻐요.
음, 음, 음. 이거는 이제 원래 신받다는 노래를 가사를 본인에 맞게 바꾼 거잖아요. 그죠? 음. 이제 제대로 된 노래를. 이번에는 지금은 뭐가 제일 잘 낚여요? 지금 무창포가 뭘 먹어야 돼?
지금은 여름이기 때문에 이제 농어가 제철입니다. 또 저희가 농어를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음. 음, 그런 건 안 물어보고 뭘 먹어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자, 노래하세요. 배, 배를 가지고 있어요?
예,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냥 이 노래를 그냥 그 원래 가사대로 할까요?
신받다로? 이게 제일 자신 있어요?
아, 지금 갑자기
예, 알았어, 해봤어요. 어, 원래 가사로.
신봤다 봤어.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두고서 동력 햇살 받으며.
망태기. 자, 이거. 자, 일단 할게요.
아, 죄송합니다.